자, 마음에이아이가 오늘 십삼 퍼센트 정도 올라오면서 간만에 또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동안 또 윗꼬리 남기고 밀리면서 몇 차례 이 매물대와의 싸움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 싸움에서 좀 더 우위를 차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 또 얼마나 올라갈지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인데, 과연 우리가 마음에이아이를 어떻게 목표가를 잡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이 주도산업 에이아이 유망주로서 이 마음에이아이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 에이아이 생태계에 투자하겠다는 이야기로 인해서 한 차례 테마가 형성되고 대선 테마주로 올라왔는데, 이제는 정책주로 확실하게 앞으로를 주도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사업 생태계들이 조성됨에 따라서 마음에이아이의 주가도 다시 한번 날아오를 거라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될 시선도 있는데, 그러니까 마냥 올라갈 거다라는 기대감보다는 적절하게 타점을 잡아가는 방법, 그러니까 목표가를 확실하게 잡고 접근을 해야지, 아니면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이 컸던 만큼 실망감도 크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서 그 안에서 세부적인 타점을 잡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볼 필요가 있는데, 원래 기존의 마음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단 구간에서 확실하게 지지선을 만들어주면서 움직였었고, 그리고 반면에 상단 구간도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자꾸 똑같은 곳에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떨어지더라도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왔었는데, 그런데 여기서 한번 추세가 꺾이는 사태가 발생을 하죠. 그러니까 지지 구간을 이탈하고 내려감에 따라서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졌고, 그 다음 지지 구간까지 내려와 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시작이 된 건데, 자, 이렇게 되면 보통 기존의 지지 구간까지는 회복해 주는 게 일반적인 패턴이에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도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이렇게 작년 칠월에 마음에이아이가 저점에 있을 때 앞으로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상승을 시도할 거고 이만 이천 원까지는 올라갈 거다, 그리고 상황을 좀 더 지켜보다가 매수 타이밍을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언제로 잡았어야 됐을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번 호재가 나오면서 올라갔다라고 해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연속된 매수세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떨어질 때도 왜 떨어진지를 잘 봐야 돼요. 이때 보시면 시장이 떨어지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만들어 줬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시장이 어느 정도 불안한 모습들을 계속 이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부터 연속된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나서 기존에 밀렸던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밀렸고, 여기를 뚫어주는 이 타이밍, 바로 이게 우리가 돌파 매매라고 하는 매수 타이밍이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두 번 잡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저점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올 때 한 번, 그리고 여기서 돌파를 해줄 때 한 번, 이렇게 들어가서 목표가만 확실하게 잡고 나면은 우리가 단기간 내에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마음에이아이도 이렇게 한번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결국에 저점에서 함께 잡아가셨던 분들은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한번 이 추세가 꺾이고 나서 시장의 추세도 같이 꺾였고, 이 조정 구간을 거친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했던 게 바로 대선 정책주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던 거고, 이때 거래량도 대규모 터지면서 다시 한번 상승의 준비를 마쳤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여기를 상승을 시도할 건데 이 구간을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에 따라서 앞으로 상승폭이 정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 있는 물량들을 얼마나 소화해내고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매수세가 얼마나 강하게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매도해야 될지 홀딩을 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제가 이 구간에 도달했을 때 상황을 지켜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런 매도 타점 놓치지 말고 잡아가시라고 제가 문자로도 타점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대응하기 힘들다, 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마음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 마음에이아이의 앞으로 매매 타점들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 드릴 테니까 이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차익 실현을 하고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자, 마음에이아이가 이전에도 그랬지만 이 오픈 에이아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연관이 되면서 큰 상승을 만들어냈다시피 앞으로 챗지피티 파이브가 나오고 그 이후에 또 에이아이 열풍이 불어올 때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종목 중 하나란 말이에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여기 있는 매물들을 소화해내는 과정들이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인 입장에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실전 매매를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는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어떻게 지켜가야 되는지 이걸 중점적으로 보다 보니까 좀 보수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매도할지 홀딩을 할지 판단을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아직 마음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적자잖아요. 이런 적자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변동폭이 크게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상승 곡선도 항상 초기 때 들어가야지 먹을 게 있는 거지, 그리고 그때 들어가야지 이렇게 한 번씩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여기까지 목표가까지 들고 갈 수 있는 거니까 앞으로도 우리가 함께 매매하면서 이런 수익들 꾸준하게 만들어 갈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항상 우리가 이 정보를 따라가다 보면은 그러니까 호재가 나온 다음에 들어가려고 하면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이 어떻게 물량들을 매집을 하고 어떻게 개미털기를 진행하는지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드리면서 세력들을 우리가 앞으로 이용하자, 개미털기 당하는 게 아니라 세력털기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런 타점을 통해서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어떻게 바닥에서부터 미리 잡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미 호재가 뜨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갭상승으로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이미 호재가 뜨고 난 다음에 들어가려고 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런 호재들이 어느 정도 예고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을 못 견디고 빠져나가거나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야 되는 구간을 그냥 지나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보들은 미리 알 수가 없지만 이 돈의 흐름은 미리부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차트는 속일지언정 돈의 흐름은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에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얘네들의 매집 패턴으로 봤을 때 분명히 뭔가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돈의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도 영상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이런 바닥에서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올릭스를 이렇게 일월 이십오일부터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거다, 이미 주가를 누르기에는 한계치에 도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만 사천 원에 있을 때부터 아무도 관심이 없는 이 순간에 이 올릭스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도 이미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들은 있었고, 다만 많은 분들이 그것을 기다리다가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못 견디고 나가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하지만 저는 이런 구간에서 돈의 흐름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포착을 했고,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결과 추가적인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바닥에서 잡아갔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 종목을 짧은 시간 안에 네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시월 사일에 자, 다음 주에 난리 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에 주가가 오만 원이 채 안 될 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은 다다음 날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제가 이런 타점들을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러한 타점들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알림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수익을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 이렇게 공개해 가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앞으로 이러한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 드릴 거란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자, 이 종목으로 두 배 수익을 봤다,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을 봤다라고 해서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더 많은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었을 테죠. 물론 이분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적은 금액을 투자했겠지만 지금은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더 이상 손실만 보지 마시고 이제는 원금 회복을 하시고 수익으로 전환하시라고 이러한 타점들을 모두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주식을 수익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세력들한테 당해서 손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알게 되었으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을 하자고요. 자, 저도 주식 처음 시작을 할 때 맨날 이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둔 목돈들 잃어받고, 그래서 그 부족한 돈을 메꾸고자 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운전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거에 시간 쓸 필요 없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한테 뭐 주식으로 재벌 만들어 드리겠다, 뭐 그러한 허황된 목표를 가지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넉넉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게 수익 보시는 분들이 늘어날수록 제 채널의 구독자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만으로는 부족해서 제가 직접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어서 이 교보문고에다가 출간을 했는데, 뭐 제가 이걸 홍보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거 무료로 전부 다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결국에 지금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유튜버가 어떤 유튜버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주식의 이슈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유튜버랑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드리는 유튜버, 과연 누가 진짜 전문가고 누가 수익을 만들어줄 전문가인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고 이 영상도 시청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쓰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이천이십오 년 세 배 폭등 주요 테마 종목인데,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것인가? 그 예측을 봤을 때 지금 월가에서는 이 에이아이 파티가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에 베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현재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로보택시 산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시작을 위해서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가 되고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매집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도 테슬라 로보택시의 수혜주가 어떤 것인지 그 옥석을 가려봤고, 그리고 이 기업이 현재 에이아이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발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개발한다고 적자만 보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기술 개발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진입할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최소 세 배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퀴즈에 참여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시라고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모아 가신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수급이 꼴까봐 제가 딱 이백 분한테만 이 종목을 드릴 거고, 이백 분이 마감된 다음에는 뭐 아쉽지만 이 종목을 공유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폭등하기 전까지 딱 이백 분만 받을 거니까 늦지 않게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